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양문석이가 결국은 사과를 했는데 이게 뭐 사과의 진정성이 있겠습니까? 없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러나 어쨌든 하고 뭐 미안하다. 그것도 페북에 글을 올렸어요. 예, 이거 우리 국악인들이요, 좀 더 세게 우선 이거 명예훼손으로 고발하십시오. 예, 이걸로 만족할 수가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경찰에서 그 문다혜 수사와 관련해서 중간 발표가 있습니다. 야, 참 이 경찰이 굉장히 소극적으로 마지못해서 수사하는 것 같고, 그리고 문재인이가 말이죠, 여태까지 지금 SNS 활동을 지난번에 교통사고 이후로 거의 중단했는데, 요 한강, 지금 내 노벨 문학상 수상과 관련해서 소감을 11일하고 13일 연속 이틀간에 걸쳐서, 그러니까 양산 책방의 유료 회원들한테만 이거를 돌렸다고 합니다. 야, 이 치사한 인간이죠. 야, 무슨, 아니, 지 딸에 대해서 국민한테 사과는 안 하고, 무슨 뭐 한강 책자를 이 문학상을 받은 것을 소감을 쓴다? 이런 뻔뻔한 인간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그 여론을 좀 차단시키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갑니까? 참 큰일 났어요. 예, 이 내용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 북한 무인기, 우리 국민의힘의 이제 군사 전문 기자 출신, 조선일보에서 유영훈 의원이 이거를 분석했는데, 우리 한국군에서 갖고 있는 무인기하고는 형태가 다르다. 그래서 제3자에 의해서 투입됐을 가능성을 강력히 시사하는 분석 자료가 아니냐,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국민의힘에서 친한계 핵심으로 되어 있는 장동혁 의원이 지금 법사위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 법사위를 사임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의도를 두고 분분한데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선관위에서 이번에 재산 등록할 때 조금 이제 축소 신고 3천만 원 정도, 그리고 재산은 보니까 한 11억 정도 되네요. 자, 이 축소 신고에서 선관위에서도 별도 조치를 안 했는데, 예, 주의 조치만 했는데 이거를 검찰에서 기소했다. 이거 보복이 아니냐, 이런 차원에서 항의하는 것이 아니냐, 반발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요. 예, 지금 이제 중요한 뉴스를 정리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 양문석이가 오늘 지금 이제 SNS 글에다가 사과의 입장문을 내놨어요. 이거 오늘 말이죠, 우리 이제 그 국악인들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양문석이가 사과를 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못해서 지금 SNS 집에 가서 요 한밤중에 글을 올린 것 같아요. 아니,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할 때 현장을 가서 무릎 꿇고 절을 해도 시원찮은 판국에 집에 가서 말이죠. 보좌관이 그냥 써준 거 그냥 올린 거. 보좌관이 올린 거지 이게 지가 올린 겁니까? 요런 나쁜 인간이에요. 이런 질적으로 인간, 국회의원 관두고 인간 같지도 않은 인간을 갖다가 국회의원 준 이유는 뭡니까? 이재명이가. 그거 뻔한 거죠. 뻔한 거 아니에요. 방탄치라고, 그 여당하고 싸우라고, 윤 대통령 내외에 대한 탄핵 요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내보낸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안 들 수가 없어요. 야, 참 아주 아주 추접스러운 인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제 뭐라고 그러면은 진정성 없는 사과를 했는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게 우선요, 오해를 살 수 있는 표현, 그야말로 이 진심으로 사죄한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의도로 하더라도 기생이라는 단어와 표현, 그리고 그 파생적 의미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고 사용한 것이 거칠없다는 지적, 무겁게 받아들이고 신중하지 못했음을 반성한다. 내용은 좀 길어요. 그러면서 무형문화재 전승자들의 연주가 정당한 보상 없이 국가기관에 의해서 착취당하는 현실이 안타깝고 바로잡고 싶어서 담당기관인 국가유산청 국가국정감사에서 질의를 하게 된 것이다. 누구를 대상으로 공연한지도 알려주지 않고 공연료를 주지 않아도 되는 사람으로 국가무형문화재를 취급하는 행태에 분노했다. 이런 행태를 저는 국가무형문화재를 기생 취급하는 것으로 생각했다. 아니, 그럼 문재인한테 가서 얘기해야죠, 먼저. 예. 자, 그러면서요. 본인이, 그 질의한 거, 특히 공연료도 취급하지 않고 홀대하는 국가유산청장과 대통령 부인 김건희를 비판함으로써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려는 의도였다. 여기서도요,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라고 하는 게 맞지, 부인 김건희가 맞습니까? 한마디로 싸가지가 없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이제는 이제 이걸로 이제 마무리를 지을 생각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이제 국악인들 20여 명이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 그 사과를 요구하면서 또 일부는 눈물을 흘리기까지 했는데 지극히 당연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러한, 그러니까 이제 대면 접촉을 해서 사과를 해도 지금 이 국악인들의 분노가 사라지지 않는데, 그 전혀 진정성이 없는 보좌관이 써준 문기 그대로 SNS에, 아유, 보좌관이 올리지, 이거 티가 올렸겠습니까? 이런 거는요, 사과로 받아줄 수 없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국악인들 말이죠, 제2의 이러한 양문석 같은 인간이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번에 끝까지 강력하게 구두로, 대면으로 직접 국악인을 만나서 사과하라. 다시 한번 세게 지금 조치를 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오늘 한 20여 명, 그러니까 무형유산 가야금 산조, 그 다음에 병창 보유자 이영희 명인, 그리고 판소리 보유자 신영희 명창, 이런 20여 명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사과를 요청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 자리에서 이영희 명인의 경우에는요, 김대중이나 문재인, 그 다음에 김정숙이도 청와대에서 국악 공연을 관람한 뒤에 국악인들을 격려했는데, 그러면 김정숙하고 그 다음에 김대중, 김정숙이도 기생들이 노는 자리로 인식하셨겠냐? 양 의원 같이 저희를 기생 취급은 안 하실 것이다. 무슨 이런 거를 갖다가 의원이라고 합니까? 양문석이 이름 부르십시오, 그냥. 그리고 요 이제 신영희 판소리 보유자, 이 명인도 70년 평생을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하루도 쉬지 않고 소리를 해왔는데 가야금하고 창 한 번 했다고 해서 기생 취급을 할 수 있냐? 사죄하지 않으면 끝까지 싸우겠다. 요거요, 사죄로 그냥 넘어가면 안 되고 이거는요, 명예훼손 혐의로 걸으십시오. 그래야만이 이거 고쳐지지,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고쳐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여러분께 한번 제가 자료화면을 이제 보여드리면요. 예. 자, 이거는요, 사람 같지가 않은 거예요. 한마디로 해서 이게 무슨 사람입니까? 자, 오늘 기자회견장에서 눈물을 흘리시는 그 이영희 명인을 비롯한 요 시무룩한 이 표정. 여러분들 얼마나 참 슬픈 현상입니까? 아, 참 이런 것들이 말이죠. 큰일 났어요, 진짜. 자, 이번에는 이제 이 평양상고했던 지금 이 무인기, 요거를 말씀을 드리겠는데, 요게 글씨가 작아갖고 잘 안 보여요. 자, 그래서 이거 뭐, 요거를 이제 보시면, 지금 이제 그 내용은 지금 누가 했느냐? 요거는요, 지금 이제 유용원, 우리 국민의힘 의원이 분석한 겁니다. 그랬더니요, 무인기는요, 지금 이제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무인기는 3D 프린터로 제작된 수제 조립 무인기다. 그래서 우리 한국군 드론 작전사령부가 보유하고 있는 무인기하고는 외형상으로는 상당히 다르다. 그래서 이 평양 침투 무인기는 긴 활주로가 필요 없고 2m 미만의 발사대로 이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육상이 아닌 공해상 소형 선박에서도 이륙이 가능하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날개의 경우에는요, 후퇴 형상으로 유사하고 날개 뒤에 이 동체 비율은요, 예, 북한의 이제 이 무인기하고 무인기가 한국군에 비해서 굉장히 짧게 되어 있다. 예, 그리고 열상 장비 촬영이기 때문에 정확한 형체는 식별이 좀 어려운데 한국군이 가지고 있는 이 드론하고는 확실하게 다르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여기 이제 쭉 그렇게 써 있어요. 예, 이게 이제 꼬리가 상당히 짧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군이 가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짧다. 북한 무인기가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하고는 다르다. 예. 자, 요런 그 주장을 했고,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그 소형 무인기, 이거 뭐 글씨가 여러분들 안 보이실 텐데요. 자, 요걸 보면 이제 3D 프린터로 사출 흔적이 있다는 거죠. 요런 것들이. 수제 조립 무인기다. 뭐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그 삐라 내용. 여기는 이제 김정은이, 그 다음에 이제 김주애 그런 그 명품 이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체제의 불안정성, 그러니까 체제를 비판하는 내용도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예. 제가 이제 자세하게 이제 아침에 설명해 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뭐 무인기와 관련된 내용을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예, 확실하게 하여튼 우리 한국군에서 쓰는 거하고는 다르다. 이게 이제 결론으로 돼 있어서 북한이 공개한 이 무인기의 전당통 역시 3D 프린터로 제작한 것 같은 사출 흔적이 식별됐다. 그리고요, 특히 전단에 포함된 그래픽이라든가 표현 방식은 기존에 잘 알려진 국내 대북정책의 표현 방식에 비해서 상당히 순화된 표현으로 판단되고, 그래서 이게 평양 침투 무인기는 3D 프린터로 제작된 것에 비춰볼 때 수제 조립 무인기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런데 이 정도 소형 무인기는 형상을 분석할 때 2m 미만의 발사대로 이륙이 가능하고 육상이 아닌 공해상 소형 선박에서도 이륙이 가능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이게 어떤 이 무인기를 누가 보냈느냐 이 부분에 관해서는요. 지금 뭐 사람마다 전문가마다 각양각색으로 지금 분석하고 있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재인이가 정말, 야, 이게 문재인이가요, 조용히 있다가 지난번 이제 사고 난 이후로 지금까지 조용히 있다가 이번에 한강 노벨 문학상 수상을 계기로 해서 드디어 그 버릇을 또 내놨어요. 그래서 11일 날하고 13일 이틀간에 걸쳐서 평산책방 홈페이지에다가 유료 회원들만이 이용할 수 있는 게시판에다가 한강 작가와 관련한 글을 올렸는데요. 11일 날 첫날에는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을 책 친구들과 함께 축하한다. 노벨 문학상과 가장 가까운 작가가 한강이라고 생각해 왔는데 드디어 이런 날이 오구나 싶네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13일에는요. 한강의 저작인 소년이 온다. 그리고 작별하지 않는다를 고통스러워서 이걸 엄두가 안 난다는 분들이 있어서 글을 올려본다. 고통을 공감할 때 진정한 위로가 되고 피해자들의 해원이 되지 않을까. 자, 그래서요. 요거에서 이제 소년이 온다, 작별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고통스러워서 이걸 엄두가 안 난다 했잖아요. 이게 자기의 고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예, 그러면서요. 고통을 회피하지 말고 직시하자고 생각하면 어떨까. 이는 역사를 제대로 알고 부당한 역사에 분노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이게 누가 누구한테 해야 될 얘기인지 알 수가 없네요. 고통을 회피하지 말고 직시하자. 자, 지가 무슨 고통을 대단한 게 가지고 있다고. 고통을 이렇게 직시하려면 국민에게 대한 사과 입장문을 벌써 냈어야 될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좌파들이 말이죠.
대통령을 한 사람이나 아니면 거리에 투쟁하는 좌파나 거짓말하는 것은 아주 정말 똑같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금 이제 문다혜 딸 요 수사와 관련해서 오늘요, 경찰청 관계자가 정례 기자간담회에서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우선요, 이 피해자인 택시기사를 지난 9일 날 불러서 조사했다. 그래서 택시기사의 진단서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이 아닌 교통사고 특례법 위반 혐의가 가중될 수 있다. 그러나 아직 진단서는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지금 진단서 아직까지도 내지 않았다는 게 이제 확인이 된 거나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위험운전치사상 혐의 적용에 대해서는요, 진단서가 제출된 이후에 추가로 여러 사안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봐야 한다. 근데 지금 현재 이 문다혜를 엄정 수사했다는 내용의 민원이 12건 국민신고에 접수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요, 별도의 고발장은 아직 접수가 안 됐는데, 요거 이제 별도의 고발장 당연히 나가겠죠. 그러면서요, 지금 이제 이 음주운전 외에 문다혜의 불법운전 관련 민원이 포함됐느냐, 이런 질문과 관련해서 그런 내용까지는 없었을 것이다. 언론에서 의혹을 제기하는 부분은 수사팀에서 다 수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문다혜 소환은 아무래도 뭐 내주까지 좀 연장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요, 조지호 경찰청장이 이 문다혜 소환과 관련해서 이 수사팀이 있는 서울 용산경찰서에서 조사받는 것이 원칙이다. 다시 한번 강조했어요. 지난 11일 날에는 뭐라고 대답했느냐? 만약에 출석하는 사람의 신변에 위험이 있다면 검토할 수 있다. 이 발언과 관련해서 모인 사람들이 많아 출입하는데 문제가 있으면 출입로를 확보하는 이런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되겠는데 설명할 시간이 적어서 그렇게 오해가 생긴 것 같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리고요, 조 청장은요, 조다로 시청역 역주행 사고처럼 피해자가 많이 다쳐 경찰에 출석하기가 쉽지 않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원칙을 지켜야 한다. 현재로서는 원칙의 예외를 둘 사유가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장동혁 의원이 지금 법사위 사임을 하겠다. 이거를 당에 밝혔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요. 지금 이번 이제 선거법 위반 기소 조치가 다 끝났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아주 경미한 사안이라서 선관위에서도 별도의 특별한 추가 조치는 안 했는데, 예, 요거를 갖다가 기소까지 해 굉장히 기분 나쁜 것이 될 수밖에 없고, 그야말로 친한계이기 때문에 보복하는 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그런데 이거는 뭐 장동혁 의원 고지고대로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본인도 판사 출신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야, 지금 이제 그러니까 이제 별도의 이제 변호사를 이제 두고서 뭐 투쟁은 하기는 맞겠지만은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선관위에서조차도 경비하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만 그냥 주의를 환기시키는 선에서 이제 끝났는데 요걸 가지고 검찰에서 기소를 했어. 그러니까 이거 이제 본인이 친한계니까 본인한테 보복을 한 것이 아니냐. 이런 그렇게 이제 해석하는 그 주류가 상당히 큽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사퇴를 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추경호 원내대표가 만류를 했지만은요, 장동혁이는 만약에 이번에 사임 요구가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법원과 이해충돌 소지가 있는 국감에는 불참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다른 한측에서는요, 추경호 원내대표, 대표가 이제 대단히 지금 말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재산 축소 신고에 고의성이 없다. 액수도 적다. 그래서 선관위가 이미 경고처분 내린 사안인데 검찰의 기소를 갖다가 낙수할 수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또 하나 우리 당내 친한계와 비한계 사이에 갈등을 유발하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 걱정스럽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법사위원 사임을 요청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재산이 어떻게 됐느냐? 제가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한 11억이 됐는데 3천만 원을 이거를 이제 잘못 쓴 거예요. 그래서 장동혁 의원의 경우에는요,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된 상황에서 이해충돌 우려가 있을 것 같아서 사임 의사를 원내 지도부에 전달했다. 매년 해오던 재단 신고이고 공공관보에도 게재됐던 재산인데 실무자 실수로 숫자를 잘못 게재했다. 의회 고의성이 전혀 없다. 이렇게 밝히고요. 그간 여당이 재판받는 사람은 법사위에서 나가라고 야당이 요구했던 만큼 나도 법사위에서 빠지는 것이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아, 참 어쨌든 간에요. 예, 좀 광범위한 해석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이걸로 이제 본 방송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